주, 주디요?
녹화 시작이요.
예, 저, 뿌뿌님이 이브이님이 주디님이.
뿌뿌! 짱!
상대 맥클이 나올 것 같거든요, 이거. <laughs> 상대 느낌 맥클입니다. 제가 봤을 때.
네, 경호님이 아마 그래서
맥크리?
네, 맥클이 하실 거예요, 아마.
저 경우님인가 저 저분?
뿌뿌님 뭐, 뭐 먹고 있다고 말 안 한대요. 맨날 말 안 하시던데.
아마 지금 딜러들이 랭커들이 잡고 있기 때문에 아마 잘 탱커 뒤에 있을 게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좋을 것 같아요.
자, 힐 밴 최대한 많이 넣, 넣을게요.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저 라인 할까요? 오리사 할까요?
좋아요.
어, 오리사 괜찮긴 하네요.
네, 오리사 호그 좋지 않아요?
둘 다 가능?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알았어요. 오리사는 별로 안 해봤어요.
어, 라인 하죠, 되죠.
잘하잖아요.
안녕하십니까?
일단 해볼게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Hi.
반가워요.
Hi.
와, 오늘 내절 많이 하겠는데?
제가 곁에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상대 맥클이기 때문에 거점 들어가도 한 방 버텨보죠, 이거.
거점 바로 들어갈게요.
뽕은 무조건 겐지, 겐지
네.
네, 바로 들어가죠.
드릴게요. 뽕
거점 들어가요.
메이 있어요, 메이.
어디가 아프세요?
애쉬? 애쉬 있어요, 애쉬.
아, 쉽다. 하나 다운.
오리사 살려드릴게요.
당신의 악마가
아, 아나 죽었어요.
라인 다운.
아나 죽었어요, 지금.
겐지님 도망가주세요.
졸기님 원일이에요. 저 죽었어요. 졸기님 원일이에요.
제가 왔어요. 저기 절 공격해요.
살 수 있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정면 갈게요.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아이고,
어, 아이고.
그거, 그건 그었잖아. 아.
아, 메이 진짜.
아, 갇혔다.
아, 경호님 메이, 메이네.
어, 잔다.
공격력 증폭.
우리 호그 자요.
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이거 상대 뒤로 밀렸을 거거든요. 좀 들어가 보죠.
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이크.
힐 밴 다시, 힐 밴 다시, 힐 밴 다시.
나이스.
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죽어요, 아나.
치유의 물결, 가동.
아나 개피.
아, 아나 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우리 살렸어?
안 죽어요.
아, 몰라. 아무나 뽕 받아요. 아무나 뽕.
자리야, 밖에 자리야.
아,
여기 자리야. 어, 나이스.
아, 나 안 죽었어.
어디, 어디, 자리 어디.
다행이다.
나이스.
자살, 자살.
어디 메이 있는데, 어디 메이
곧
아.
있는데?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메이 정면.
또 갈게요.
뽕은 뽕 아무나 드린 거예요. 우리 필수 없어.
어, 감사합니다. 좋았어요.
공격력을 올려.
자탄 걸려가지고 아무나.
아,
콩들을 빠져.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라인 제일 쓰던데.
어, 뭐야. 와.
아.
오른쪽, 오른쪽.
메이고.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아, 죽겠다.
아, 진짜.
제가 여기 있어요.
힐러 다 죽었어요.
어, 이거 제가 맥크리를 해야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절 믿으세요.
어, 아파.
어머. 이제 달렸어요, 메이 때문에.
호그 힐 밴.
영웅이요.
메이 봐요, 메이.
호그 힐 밴이요.
일어나세요.
메이, 메이 개피.
제가 보살펴드리죠.
컷.
나이스.
와, 쫓아오는 거 봐, 씨.
네, 빠졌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살린다, 뒤에 살린다.
어우, 내, 내절 너무 많이 하는데?
메르시야, 발키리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살았어요.
메이 잔다, 메이 잔다. 호그님 메이 자요. 아, 나 개모님 그대로.
메이다운, 메이다운.
어, 나 개모님.
거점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나이스.
어, 잘 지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거점에서 막을까요?
거점에서 맞는 게 안 나을 것 같아요.
걸릴까봐.
제가 곁에 있어요.
빠질게요, 겐지님.
거점에서 막는 게 우리한테 이득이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디로 오는지 봐주세요.
근데 루시우 들었어요? 루시우.
와우.
아, 제발. 오, 나이스.
메이, 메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오리사 필이라 들었어요. 루시우.
아, 누워버렸다.
필이라 들었어요.
안 돼! 낙사당했어.
아,
부들부들.
아, 그냥 빨리 라인으로 바꿀걸. 다시 해봐요.
제가
아, 아깝다.
다시, 다시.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야.
점수 영 대 일.
아, 내절만 안 하고 싶은데.
화이팅!
화이팅.
뽕 라인 드릴게요.
<laughs>
공격력 증폭.
진짜 주, 준비님은 맨날 까이는 거.
제가 왔어요.
까야 제맛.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라인 좀.
어, 메이, 맥크리, 맥크리.
메이 뒤에 있어요.
안 돼, 안 돼요!
메이 뒤에 있어요.
확인, 확인, 확인.
살려주세요!
와우.
우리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날 케어줘.
라인 케어 중. 저 라인 케어 중.
제가 여기 있어요.
메르시가 메르시 개피.
아, 애쉬 뒤에.
공격력
우리 아나 없어요.
옆에서 잘라보자.
아나 내가 살려볼게.
아나.
오, 감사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오케이.
말끔히 치료해드릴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자길이 on이야.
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제가
나이스.
와우.
보살펴드리죠.
어.
좋아요.
어허.
감사합니다. 당신의 능력이
좋아요.
좋아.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뭔가 홀린 듯이 따라하게 된다.
야, 중독 같다, 계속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요.
맞지?
저 방벽 좀 채울게요.
뻥검 드릴게요, 뻥검.
확인.
방벽, 방벽.
어, 이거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허.
라인 주세요, 겐지님. 어, 맥크리 죽었어요.
어, 나이스. 어, 겐지가 이거 떨어지면 된다.
일어나세요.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저 다해요.
케어 좀, 케어 좀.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메르시 무빙 보소.
라인 궁 있을 것 같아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 뒤로 좀 빠질게요.
확인.
어, 이거.
지원금이
어.
아이고, 죽었다.
적을 쫓아주세요.
와우!
어, 진짜. 동훈님 언제 돌아왔어요?
언제 돌았지, 진짜?
어, 바꿨네. 되게 잘했네.
어, 아.
깨끗이 나았어요.
다시 가요.
좋아요.
확인.
애쉬.
아,
메르시 좀만 한 번.
빠질게요.
미안해요.
밥 재워요, 밥 재웠어요. 밥 재웠어요.
어, 네.
부들부들.
의사가 필요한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저 빠질 거예요.
아, 이거 엄폐하시지.
아이씨. 엄폐하려고 그랬는데 이상한 잘못 뛰었어요.
방벽 없어요. 방벽 없음.
안 살릴게요. 바로 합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오케이.
절 믿으세요.
네, 자탄이랑 뭐 있을 거예요.
오른쪽에 메르시 같이 갈게요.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아유, 못 들어가겠다, 메이 때문에. 저 방벽 부사져요?
라인 케어 좀. 우리 맥크리가 아이고.
아, <laughs> 같이 와주지.
죽었어요? 아, 라인 궁 아직 있는데. 메이 궁 탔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아, 호그니?
뽕거 할게요, 뽕거.
이거, 이거. 아, 겐지, 겐지, 겐지랑 메르시는 저 따라오세요.
제가 왔어요.
라인은 정면 막아주시고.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겐지, 메, 겐지 메르시 일로 와요.
뽕거 할게요, 뽕거.
겐지 메르시.
음.
아, 겐지님?
엔진은 왼쪽으로 가거든요.
안 오셨네.
오른쪽으로.
네.
말끔히 치료해드리. 영웅 죽지 않아요.
어, 이거 기다리고.
라인 자요 뒤에. 여기는 이번에 라인 뒤에 라인 자요.
아, 겐지님. 오케이, 겐지 정면 뚫어줘요 그냥.
당황, 당황해서 발길 썼어.
궁 써서 뚫었어요.
일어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아.
대가를 치를 뿐.
아, 메이 깔았는데.
너무하잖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악마가 도착했습니다. 적들이 부활합니다.
뒤에 누구 자요?
박히겠지?
치유의 물결 가동.
아, 네.
들어가요.
아, 아깝다.
아히.
너무 잘해요 진짜.
아, 랭커는 랭커다.
아쉽다. 진짜.
그러니까요.
랭커는 랭커다 진짜. 와, 그치만 이겼다.
오.
팔 점 먹은 사람 이긴 거죠.
<laughs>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사인공 퍼지는 거예요.
와.
와.